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어라? 내 손 왜 이렇게 초록색? 아! 저거 뭐야! 뭐야! 나 왜 이래? 아! 그렇게 1년 3개월이라는 시간을 나 혼자 보내게 되었다. 내 이름은 잭, 방년 25세. 그 사건 이후 이제 이 도시에서 살아있는 인간을 볼 수가 없다. 나는 살아있다기보단 자아가 있는 거지. 다른 좀비들은 뇌가 죽었는지 살아있는 인간을 제외, 나를 포함해서 다른 생물체에는 관심이 없다. 아, 말이 통하는 것도 아니고 왠지 말 걸으면 너무 무섭고 외롭다. 그래도 아직 전기가 흐르는 게 어디야. 이짜, 이 게임이랑 게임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 진짜 심심했을 거야. 으차차차, 아이고. 그래도 나는 말이지, 이런 도시에도 아직 생존자가 있다고 나는 믿어. 생존자를 만나면 대체 어떤 느낌일까? 아, 졸립다.
오, 여긴 건질 게 많아 보이는데?
뭐야? 생존자가 있었단 말이야? 안녕하세요, 모리였습니다. 앞에 더빙 영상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렇게 제가 준비했던 어쩌다 좀비는 일단 끝 마쳤습니다. 어쩌다 좀비 더빙은 좀 보류가 될 것 같고요. 아마 작가님이 좀 연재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그때 아마 얘기를 해야지 더 더빙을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. 일단 현재 작가님도 좀 연재 관련돼서 좀 많이 바쁘셔서요. 아마 저도 이 어쩌다 좀비 더빙은 좀 오래 걸릴 것 같고요. 라팡 누나 보고 있죠? 저 이렇게 더빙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